오늘 말씀은 바이블타임 사십칠 페이지 여호와를 찾으라입니다. 본문 요약을 함께 읽으시고 아모스서 오 장 일에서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바이블타임 사십칠 페이지 여호와를 찾으라입니다. 본문 요약. 북이스라엘의 미래 죄악상에 관한 심판을 경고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며 애통하며 여호와를 찾는 것이 살 길임을 아모스는 호소했다. 또한 향락적 사치에 젖어있는 타락한 정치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열거하며 책망했다. 그리고 부패한 북왕국의 이스라엘 위에 임할 엄중한 심판을 아모스는 선포했다. 아모스서 오 장 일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명만 남고 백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아모스서에서 이제 앞서 저희가 북이스라엘의 과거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들을 함께 보았고, 오늘 말씀 오 장에서는 미래의 죄악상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먼저 이스라엘을 향한 애가를 통해서 그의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냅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져서 다시 일어내지, 일어나지 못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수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 것이다 라는 그 상황들을 선포하면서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아모스는 세 번 권고함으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라는 표현과 그들이 하나님을 찾아, 찾, 찾기만 하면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그 해법에 대한 것이 이 한 문장에 담겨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권고에 이어서 오 절과 육 절에서 두 번째 권고를 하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을 끌 자가 없으리라.
베델, 길갈, 브엘세바 이렇게 지명들이 언급되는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 찾았고 또 죄를 지었던 장소들을 대표하는 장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소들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와야, 하나님을 찾아야 그들이 살 수 있다라고 아모스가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우상이 찾는 지역들로 대변되는 이 지역들이 불에 타서 파괴될 것이다. 이것, 이 불을 끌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아모스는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권고를 함께 보시면 칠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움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여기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먼저는 정의는 쓰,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꾼다는 것, 그리고 공의를 땅에 던진다는 것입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꾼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에게 임한 이 심판의 고통이 쓴 쑥과 같은 그런 비유로 하는 말씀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짓고 있으니 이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공의를 땅에 던진다는 것이 공의가 땅에 버려져 있는 것과 같은 상태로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하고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모습의 죄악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안에 거할 것을 또한 강조하는 말씀으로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큰 죄악에서 떠나서 천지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너희들이 살 수 있다라고 아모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라는 표현이 들어있는데, 이 별에 대한 우상 숭배가 존재하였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조차 만드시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강한 자를 능히 패망하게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그것이 너희의 살 길이다라고 아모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세 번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을 것을 아모스가 강조했는데, 얼마나 애통한 심판의 상황이 그들에게 놓였는지, 또 하나님을 찾는 것이 그들에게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아모스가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서 강하게 전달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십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런, 그런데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한지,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추가적으로 아모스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책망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자를 싫어하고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겁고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대하는 그것이 바로 지금 북이스라엘의 죄악입니다. 악을 행할 뿐만 아니라 정직하게 여호와의 길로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책망과 그 말하는 것조차 그들의 모습을 비판하여서 그들에게 돌이켜 회개하라고 메시지를 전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임을 아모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 악한 현재 짓고 있는 행실에서 떠나서 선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촉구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 반복해서 하는 촉구인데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그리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모습이 악을 구하고 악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들이 이제 선을 구하고 선을 사랑, 선을 사랑하는 그 모습으로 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을 떠나서 하나님을 찾는 이 믿음의 마음의 중심을 바꾸는 것과 이제 실질적으로 그들이 그들의 삶에서 그들의 악한 행실을 바꿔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같이 아모스의 메시지에 담겨 있다라고 저희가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돌이켜야 될 것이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마음이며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 땅에서 살아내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과 공의로 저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실질적인 행실에 대한 것들도 아모스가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전한 아모스가 이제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이렇게 돌이키지 않고 죄악을 계속 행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모든 광장에서 슬피 우는 일이 또 모든 포도원에서도 애곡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즐거워하며 수확하는 모든 곳곳에서 그들이 기대했던 것들이 다 무너지고 심판받는 일들을 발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죄를 명확하게 지적하고 심판이 있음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너희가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또 경고하는 이 메시지를 전함에도 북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모스는 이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문제점들을 짚어주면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돌아보고 그들이 도, 돌이킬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먼저 십팔 절과 이십 절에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죄악 가운데 그들이 거하면서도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이런 선민 사상 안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자신들이 큰 복을 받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착각이 잘못된 것임을, 여호와의 날은 범죄가, 범죄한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는 심판의 날뿐임을 지적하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민으로 살고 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니 괜찮다 라고 있는 이 착각들을 깨버리기 원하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이러한 신앙 바탕으로 일어나는 행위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빠진 상태로 절기를 지키는 것이나 번제, 소제, 화목제 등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노랫소리나 비파소리, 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들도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시고 듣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라고 하십니다. 물같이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사실 생명을 제공할 수 있는, 먹을 것들이 살아날 수 있는, 식물들이 살아날 수 있는 그 생수의 강과 같은 것으로서 이 정의와 공의의 물들이 흐르지, 흐르면서 마르지 않는 것, 그것들이 하나님을 찾으면서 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행하는 것, 그것과 매칭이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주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따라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 때 그들이 정녕 살게 될 것임을 아모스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절기를 지키는 것, 소제를 드리는 것, 이런 것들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서 그 마음을 따라서 정결하게 정의와 공의를 지키며 사는 것, 가난한 자를 도우며 사는 것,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 은혜 아래 거하는 것, 그것에 기반된 신앙이 저희에게 필요한 것이지, 저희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으며 죄 가운데 있으며 허울뿐인 이런 신앙생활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이렇게 허울뿐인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백성이라고 착각하는 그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서 다른 우상들을 찾고 의지할 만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알 수가 없어서 그들은 세상이 주는 메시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주는 메시지를 따라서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그 근원을 지적하면서 그 근원부터 잘못됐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가 또 죄악이 되는 것, 이것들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하였던 것과 같이 마음의 중심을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돌이키며 그들의 삶이 실질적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 이것이 이제 이 신앙의 관점 안에서 그들이 선한 선민 백성이라고 착각하는 그 안주하는 신앙생활에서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와 그런 삶의 모든 방법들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아모스가 말씀을 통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광야 사십 년간 그들의 선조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들은 복받은 백성들이고 그들의 선조들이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복 가운데 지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이 잘못된 선민 사상이다라는 것 다시 한번 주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는 또한 그들이 섬기는 별자리 신앙, 별 우상에 대해서 책망하는데 이스라엘의 이 모습들을 보면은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처음 사랑이 식어버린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어, 에베소 교회의 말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오른손에 일곱 별을 지니시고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그리스도께서 첫사랑이 식어버린 에베소 교회에게 그 촛대를 치워버리겠다라고 경고하시는 것과 그들이 회복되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들이 이, 그것들을 저희들이 잘 살펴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처럼 섬기고 있는 그런 별의 어떠한 모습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셨다라고 앞서 말씀하셨던 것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요한계시록에서 별조차 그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니시는 것에 불과하신, 불과한 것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볼 때 그 마음이 식어버린 것, 선민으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으로서 그 첫사랑이 식어버린 것, 이것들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찾는 길이 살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촛대가 옮겨지고 그들이 어, 생명이 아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들이 함께 비교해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늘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찾는 우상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아니면 인간이 스스로 만든 우상, 깎아 만든 우상과 같은 것들로 하나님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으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야만 한다 라는 것이 오늘 메시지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의 회복과 사랑의 회복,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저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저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길이며 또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에게 권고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육 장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심판에서 먼저 타락한 지배층의 죄악들을 지적하고 그들에 대한 심판이 먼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각자 묵상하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잃어버린 첫사랑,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다시 회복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과 우리 안에 신앙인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방심하고 안심하고 있었던 부분들, 또 우리의 습관적인 죄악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계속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그리고 그것을 친히 사랑으로 담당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우리 안에 다시 한번 불일 듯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셨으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허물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원하시는 분이다. 이 믿음이 저희 안에 굳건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 앞에서 스스로 점검하면서 하나님, 오늘 저희 안에, 제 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바라보았던 것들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우리의 행실들, 또 우리의 마음의 중심들 하나님께 한 번에 드리는 우리의 그 예배들, 기도들 주님 저희가 전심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돌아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부족하나 저희를 친히 담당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주님 저희에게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저희 가운데 이 은혜 가운데 빠져서 주님 안심하며 주님 방만했던 또 우리의 마음들이 있습니까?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누리면서 우리의 사랑이 식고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았던 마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이 마음들을 말씀에 의지하여 돌이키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한 사랑이 다시 한번 뜨겁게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식어버린 첫사랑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 계속해서 타오르는 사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한 번 드리는 한 번의 예배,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찬양 하나하나에 우리의 마음이 담겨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 찬양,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행실 가운데에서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성령님 저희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저희가 주님 앞에 항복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도와주셔서 저희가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우리 연약함들까지 다루시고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메시지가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향한 메시지가 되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이 땅에 죽어가는 세대들을 향해서 저희들이 선포하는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죽어가는 아버지 세대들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못해, 하나님을 알지 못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과거의 복들을 말미암아 주님 우리나라에서 주님 범죄하는 이 죄악된 세대들 가운데 주여 주님의 사랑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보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주님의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돌이켜서 참 하나님을 알고 참 사랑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 길에 저희를 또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북한과 열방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주님 올려드리며 나아가오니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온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바알 브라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악인들의 진들이 무너지며 하나님을 높여 찬미하는 참 예배가 울려지는 열방의 주님 소리들이 주님 하나님의 가슴을 울리는 아버지 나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열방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의 그를 예비하며 부어주실 큰 은혜를 저희가 기대하오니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